안녕하세요. 저는 누리다 쌤입니다. 유아교육 교사로 십 년 동안 아이들을 사랑하며 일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과 함께 육아 정보와 건강기능식품에 대해 유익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어, 선생님의 경력을 소개해 주시겠어요?
저는 어린이집과 유아교육기관에서 다양한 아이들과 함께 일상을 보내며 아이들의 성장과 발달에 대해 깊이 이해하게 되었어요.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 필요한 것들, 그리고 부모님들이 꼭 알아야 할 육아 꿀팁을 많이 접하면서 자연스럽게 육아와 건강에 관심이 커졌답니다.
채널을 어떻게 왜 시작하게 되셨을까요?
네, 저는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님들께 작은 도움이라도 되고 싶고 건강한 아이와 행복한 가정을 만드는데 조금이나마 기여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또한 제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해 드릴게요.
어, 되게 취지가 좋은데, 그러면 이 채널의 목표가 있으실까요?
네, 물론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아이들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육아 정보, 부모님들이 실천할 수 있는 육아 팁, 그 다음에 건강기능식품에 관한 올바른 정보와 선택법에 대해 쉽고 친근하게 전달하려고 해요.
어, 너무 좋은 취지네요. 마무리 인사 해주시겠어요?
네, 앞으로 이 채널에서는 유익한 정보와 따뜻한 이야기를 나-, 많이 나누려고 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함께 성장하는 시간 만들어봐요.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